방송의 힘을 빌어서 이런 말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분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이런 말 <laughs> 하면 정신 차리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성추행범이긴 했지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분의 의도가 뭐였던 간에 나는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근데 좋아했는데 그분이 되게 많이 얼굴이 많이 못생겼었거든요. 많이 많이 못생겼어요. 아, 저런 남자를 뭐하러 만나라고 할 정도로 못생겼어요. <laughs> 아, 너무 너무 그런가. 아무튼 그래서 그거는 아는 동생이라는 말을 이렇게 언급하면서 약간 성추행을 하셨는데 제가 욕을 많이 했었죠. 아는 시청자들이랑 친하다고 우리들끼리 소소하게 모여가지고 얘기했던 건데 그분이 들어가지고 나한테 항의를 오기도 했었고 했는데 좋아했어요. 얼굴이 어떻건 아구가 찌그러졌던 간에 많이 좋아했는데 좋아했던 이유는 도저히 모르겠어요. 나도 지금 생각해도 그랬는데 저는 그때 당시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욕을 하고 비난을 했던 이유는 나는 좋아하는데 그분이 아는 동생이라고 하면서 스킨십을 하는데 분명히 아는 동생 사이에는 보통 그렇게 심한 스킨십을 하지 않는데 스킨십을 하지 않거든요, 솔직히. 그런데 그렇게 잘못된 행동을 하니까 내가 약간 좋아했던 마음에 약간 스크래치가 나지 않나 싶어가지고 스크래치가 나서 이분이 도대체 뭔 생각으로 나한테 이런 행동을 하는가 하면서 왜 그런지 모르겠고 나한테 왜 그렇게 대하는지 모르겠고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좋아하진 않는데요. 안 좋게 끝났어요. 서로 쌍욕하고 끝내긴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난 좋아했던 것 같아. 그분이 변태든 뭐든 간에 좋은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많이 <laughs> 순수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 순수하니까 그렇게 나쁜 의도로 다가왔어도 좋아했겠죠. 저는 그분을 되게 많이 좋아했어요. 약간 금사빠라 가지고 제가 약간 막 남자 얼굴을 많이 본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이성을 무조건 잘생긴 사람만 좋아한다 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실제로 좋아하면 안 비는가 봐. 솔직히 못생겼다는 의식을 못하고 있었는데 주변에서 그 정도면 토 나온 <laughs> 네, 그래요. 그 정도면 많이 못생긴 거다. 보통 여자는 그런 남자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때 당시 좋아했어요. 좀 많이. 그래서 자존심에 스크래치도 받았고 이, 나를 호구로 보나 나를 만만하게 보나 나한테 왜 이런 행동하지 계속 화가 나서 욕을 했던 것 같아요. 욕을 진짜 많이 <laughs> 했는데 욕을 한 이유가 주변에서 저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이다 하니까 더 신나서 욕을 했던 것 같아요. 아무 의미 없어요. 욕을 했던 이유는 좋아하는 거랑 별반 반대요. 약간 아무 이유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성추행범에 관해서는 더 이상 묻지 말아주시고 아무튼 좋게 끝났어요. 좋게 끝났다고 할 수 없지만 그냥 끝났어요. 예전에 끝났는데 한 번 더 언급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그러고 싶었다.